누구를 만나서 계약을 하거나 문서를 할 때 어, 남서 방향으로 가면 뜻을 이루고 꿈을 이룬다 이렇게 보여요.
네.
대체적으로 그쪽으로 가면 반드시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음, 네네네.
음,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아주 좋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우리 육십사 세 임인생 호랑이띠 분들 신년 운세 같이 이야기 나눠볼까 하고 가져왔어요.
네. 네. 이천?
이십육 년 내년 해운년을 볼 겁니다.
아, 네네네네.
네네. 이제 육십사 세 호랑이띠 분들 신년 운세 알아볼 건데요.
네네.
이분들 일단 올해 이십오 년도 한 해를 지금 좀 어떻게 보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네. 아, 네. 이, 어, 임인생 범띠, 범띠생분들.
네.
아이고, 뭐가 그렇게 마무리하느라고 바쁘신가? 응?
음,
분주하다 이렇게 보여요. 사업하시는 분들 조금 어, 많이 조금 힘들었던 부분이 많으셔요. 대체적으로 퍼센트로 봤을 때.
음, 네네.
그런데 어, 너무 지금 꽉 막혀 있던 분들이 많으신데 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음,
왜 그러냐면 자월 있죠?
네네네.
자월이 음력 십일월 달인데 이때 십이월 달하고 요때는 그래도 성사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네.
음, 아, 그래요. 올해 연말에 그러면 조,
네네네. 그 지금 중반기 때 지금 잘 안 돼 가지고 계약건이나 문서로 지금 곤욕을 치르신 분들, 그런들은 이제 후반기에 어, 동지달하고 섣달 요럴 때 조금 내년 입춘 전에 어, 해결이 되고 뭔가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네네. 네네네. 음, 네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올해 연말부터 그래도 운기가 많이 풀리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그럼 본격적인 이제 내년 해운년이 시작이 된다면은 이십육 년도 운기 좀 어떻게 많이 바뀔까요, 선생님, 이분들?
네. 네. 음. 음, 내년에, 내년에는 지금 병오년이니까, 어, 내년에는 뭔가 내가 일적으로 좀 뭔가 이게 그, 뭐, 뭐, 관이 뜨니까, 내년에 관이 떠요.
네네. 네. 네네네. 네네네.
범띠들은. 그리고 관이 뜨는 데다가 합의도 들어오고, 이러기 때문에 내년에는 일적으로 성사를 좀 보거라, 그러셔.
네네. 음,
어, 물론 이, 아, 육십오 세신데 내년에, 어, 올해가 육십사 세시죠?
네네. 네네, 맞습니다.
어, 내년에 육십오 세. 아이고, 내년에는 아주 그냥, 어, 하시는 일마다, 어, 어, 조금 막 분주하다.
네네.
어? 이렇게 보여져요.
아하, 그래요.
음.
음, 어떤 부분이 좀 가장 눈에 띄세요, 선생님? 운기들 중에.
음, 뭔가 출세운도 눈에 띄시고 성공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네. 음,
끝자락에. 젊을 때 고생하고 중년에도 고생하셔다가 끝자락에 이제는 끝에, 어, 뜻을 이룬다.
음, 네네네.
내년에 뜻을 이룰성이 보여요. 이룰성, 성공한다.
어, 네네네.
지금 큰 탑 있죠? 이런 탑이 이렇게 딱 보이네.
네네, 네.
이렇게 지금 앞에 이렇게 딱 우리 피디님 앞에 이렇게 딱 탑이 보여요.
음, 음,
그 탑이 보인다는 건 어떤, 근데 가운데가 뻥 뚫려 있었어.
음, 음.
막혀 있었다는 거야. 근데 그 탑을 뚫고 탑이 이제 그 올라가는 형국 이런 게 보인다.
네네네. 야, 좋은 거네요, 그러면.
어, 부럽습니다. 어. <laughs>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육십 대 나이시면은 아마 이제 안정적인 거를 가장 좀 중요시 하실 텐데, 좀 지금까지 풍파가 있었다면 좀 이제는 잠잠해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이시는 걸까요?
음. 네. 어, 네, 뜻을 이루는 좀 뭐 이런 대박도 보이고, 다는 아니겠지만 좀 사업적으로 끙끙 앓았던 분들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아, 정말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어, 그래요?
네네.
그럼 어떻게 보면은 말년에 정말 그 대운이 들어왔다라고 봐도 될 정도네요, 그러면.
음. 음. 네네. 그리고 그 저기 여성분들 있죠?
네네네.
남성보다 여성분들이 좀 뜻을 이루는 게 더 세네요.
음, 그, 음, 알겠습니다.
내년에. 어, 음.
그래서 육십 대 나이시면은 아마 이제 문서의 이동 같은 거 되게 많으실 텐데, 이분들 문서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네네. 어, 내년에 계약 이런 게 아까 제가 좋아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그죠? 그러니까 내년에는 어, 문서를, 문서 기운도 세니까 누구를 만나서 계약을 하거나 문서를 할 때, 어, 남서 방향으로 가면 뜻을 이루고 꿈을 이룬다.
네.
이렇게 보여요. 대체적으로.
음, 네네네.
그쪽으로 가면 반드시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어, 알겠습니다.
음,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좋습니다.
음,
그리고 선생님 주변에 이런 인간관계들에서도 좀 지금까지는 혼란이 있었다면은 이제는 좀 잠잠해지거나 좋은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을까요?
네. 네. 인간관계에서 어, 조금 칠 사람들은 쳐내고, 어, 주변에 어, 뭐 친다 그러니까 좀 저기 한 건 아니지만, 아, 정리를 한다 그러죠.
네네. 아, 네네네. 정리를 한다라는, 네네.
정리. 정리한다는 분들은 어, 그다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응?
음,
응, 포용하고 내년에 그냥 이해하고, 이, 이 분들이 사람을 자르거나 버리지는 않아.
음, 네네네.
응? 그런 거를 잘 못하셔. 못 자르듯이 이런 걸 못해.
음, 네네네.
예? 그래서 그게 문제였다 이렇게 보여져.
음, 네네네.
마음이 좀 여리다 그럴까요? 응? 어, 그런 경향이 있는데, 어, 인간관계에서도 잘 끌고 이렇게 가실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임인생분들 마지막으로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또 많으실 텐데 가정 내에서의 운기 좀 괜찮게 흘러갈 수 있을까요?
네. 네네. 네. 가정 내에서는 어, 뿌리가 뿌리가 좀 이렇게 떠 있는 형국이었다 그래 올해요.
네.
뿌리가 떠 있는 거는 불안불안하잖아.
음,
뿌리가 다 자정을 해야 되는데 이 뿌리가 이제 조금 이제 그 흙으로 덮여갖고 조금 안정되는 추세가 보여.
네네네. 네네.
음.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병오년에는 어, 이별수를 겪어야 되는 사람들도 다시 이제 마음이 자정돼서 어, 좋은 쪽으로
음, 음, 네네네.
어? 어.
작년엔 좀 가정에 좀 풍파가 있었다면 이제 내년, 내년에는
네네네. 올해, 내년에는 이제 그거를 좀 누르고 간다 그러죠?
어,
어, 조금, 어, 후반기에 잘해서 정리를 잘 하시고, 입춘 전에도 나쁜 액운을 좀 다 떨쳐 보내서, 어, 좀 홍수맥이나 액운풀이를 해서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을까.
네네. 음,
어?
음, 알겠습니다.
음, 아마 운기 한번 새롭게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좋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 임인생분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년 이십육 년도 운기가 굉장히 또 좋아 보이네요.
네. 어우, 아주 이제 너무너무 살만하다 그럴까요?
음, 네네네.
웃음꽃이 피고 이렇게, 어, 꽃이 만발한 형국이다.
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너무 행복한 말년 이제 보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음,
네, 선생님 늘, 늘 이렇게 해주시는 말씀이지만 나이가 같다고 모든 운세가 똑같진 않기 때문에 가장 정확한 신년 운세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 상담을 통해서 알아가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